조선 3대 왕 태종, 그의 결단과 냉혹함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태종의 출발점, 그리고 그 뒤에 있었던 한 여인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신의왕후 한씨입니다. 신의왕후는 태조 이성계의 첫 번째 왕비이자 태종 이방원의 어머니입니다. 정치의 전면에 나서진 않았지만 아들 운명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본 사람이었습니다. 내 할 일을 해라. 태조 이성계가 아직 왕이 되기 전 잠저 시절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 훗날 태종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내 할 일을 해라. 1392년 4월 태조는 해주에서 사냥을 하다 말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합니다. 그 직전 명나라에서 돌아오는 공양왕의 세자 왕석을 황주에서 맞이한 뒤 해주로 옮긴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태조의 정적인 정몽주를 중심으로 고려 세력은 반격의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태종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는 어머니 신의왕후의 능 제릉에서 여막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신의왕후는 이보다 앞선 1391년 9월 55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소식을 들은 태종은 곧바로 말을 달려 아버지 태조에게로 향합니다. 태종은 정몽주의 움직임을 알리며 지금 즉시 개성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고 청합니다. 태조와 태종은 함께 개성으로 들어갑니다. 정몽주를 둘러싼 갈등이 이 무렵 정몽주는 측근을 시켜 태조의 핵심 인물인 조준과 정도전을 처벌하라는 상소를 올립니다. 이에 태종은 아버지에게 정몽주 제거를 건의합니다. 하지만 태조는 이를 단호히 거절합니다. 죽고 사는 것은 명에 달린 것이다. 다만 순하게 받을 뿐이다. 태종이 거듭 요청하자 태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속히 돌아가 너의 큰 일을 마쳐라. 제릉으로 돌아가 상주 노릇을 해라.
그러나 태종은 제릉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대신 태조의 동향을 살피러 온 정몽주를 직접 만납니다. 그리고 유명한 시족 하여가로 회유합니다. 하지만 정몽주는 단심가로 답하며 새나라 조선에 관심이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결국 1392년 4월 4일 태종은 정몽주를 제거합니다. 이 사건은 조선 건국으로 이어지는 결정적 분기점이 됩니다. 사실 신의왕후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왕이 될 운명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태종은 1367년 공민왕 16년 5월 16일에 태어났습니다. 양력으로 6월 21일입니다. 신의왕후는 아들의 사주 정미년 병오월 신묘일을 듣고 함흥의 유명 점술가 문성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듣습니다. 이 사주는 귀하기가 말할 수 없습니다. 조심하시고 다른 점쟁이에게 경솔히 묻지 마소서. 사주는 숨기고 아들은 길렀습니다. 왕이 될 천명이 아들에게 내려져 있음을 안 신의왕후는 이 사실을 세상에 발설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들을 군주 재목으로 대우했고 운명을 아들에게 전했습니다. 훗날 태종이 보위에 오른 뒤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태어난 직후 사주를 보았는데 이는 분명 어머니 신의왕후에게 들은 이야기였을 겁니다. 어린 태종에게 이 말은 강력한 자기 암시, 나는 임금이 될 사람이다 라는 의식으로 작용했을지도 모릅니다. 제릉과 신의왕후의 삶. 신의왕후는 향리에서 생활한 시간이 길어 기록이 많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징역문화부사 한경이며 결혼 후 함흥에서 세거했고 우왕 때는 포천 제벽동에 거주했습니다. 조선 건국 다음 날인 1392년 7월 18일 신의왕후는 절비로 추존됩니다. 능호는 제릉. 처음에는 일반 모였으나 조선 건국 후 풍덕 북일촌으로 천장됩니다. 1408년 태종 8년에 제릉은 왕릉의 격식을 완전히 갖추게 됩니다.
태종이 왕이 될 걸 이미 알았던 사람, 바로 태종의 어머니 조선 개국전 왕비 신의왕후입니다. 제릉 비문은 신의왕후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천성이 현숙하고 아름다우며 덕이 유순하고 바르다. 성찰한 임금을 낳아 대통을 끝없이 전하게 하였다. 태종은 칼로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칼을 들기 전 운명을 먼저 본 것은 어머니 신의왕후였습니다. 제릉에서 여막살이를 하던 태종이 다시 세상으로 나아간 그 순간, 그것은 어쩌면 어머니와 아들 사이에 마지막 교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는 왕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왕을 낳은 어머니의 선택은 이렇게 조용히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을 낳은 여인 신의왕후를 소개해드렸습니다.